아이고 아이고, 27번 뭔 말인지 알아듣겠니?
3번.
딩동댕. 중학교 문제죠? 네, 중학교 문제. 그래서 기호를 합쳐서 3개 이상 6개, 그러니까 별표랑 하트를 가지고 뭐 만들라는 거야? 신호 만들라는 거야. 그치? 신호 만들라는 거야. 그래서 합쳐서 3개 이상 6개 이하의 신호의 개수잖아. 그러면은 그 신호의 그 기호의 개수가 3개일 때, 기호의 개수가 3개일 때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기호의 경우에서 몇 가지? 별 아니면 하트 2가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기호의 경우에서 몇 가지? 별 아니면 하트 2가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별 아니면 하트 2가지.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2파이 3이 되는 거야. 매너상 이렇게 써주는 거야. 한번. 그냥 2의 세제곱이라고 하면 돼. 근데 2 곱하기 2 곱하기 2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맞습니까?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는 그럼 어떻게 되죠? 스르 뿅 뿅 뿅. 기호를 몇 개 썼을 때? 4개 썼을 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2의 4제곱이야. 쫑쫑쫑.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2의 세제곱 더하기 2의 4제곱 더하기 2의 5제곱 더하기 2의 6제곱. 맞죠? 아, 매너상 요거 한번 적어줄게. 수원이야. 수원인데 등비수열 합공식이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뭐냐면은 첫 항을 A라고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할게. 이게 뭐냐면은 A 그리고 AR 그리고 AR 제곱 쫑쫑쫑 이렇게 가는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해.
A R A R 제곱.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해. 여기서 여기로 할 때 어떻게 해줬어? 곱하기 R 해줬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어떻게 해줬어? 곱하기 R 해줬어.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숫자의 나열을 수열이라고 하는데 그냥 나열이 아니라 뭔가 규칙성 있는 숫자의 나열을 수열이라고 얘기해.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열하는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하고 여기 있는 이 R을 뭐라고 하냐면은 공비라고 얘기해. 그리고 이 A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첫 항이라고 얘기했어. 맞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을 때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 더하기 쫑쫑쫑 AR의 n-1제곱. 이게 뭘 뜻하는 거냐면 봐봐. 얘는 A에다가 R을 몇 번 곱했어? n-1번 곱했다는 뜻이잖아. 첫 번째 거는 R을 몇 번 곱했어? 0번. 얘는 몇 번 곱했어? 1번. 얘는 2번 곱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땡땡땡 표현이 나오면 선생님이 언제나 개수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었어. 그럼 몇 개가 되지 이거? 몇 개가 되지? n개가 됩니다. 너는 0번, 너는 1번, 너는 2번이야. 그럼 넌 n-1번이니까 너가 n번째가 되는 거지. 그래서 n개를 더했을 때 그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결과는 r-1분의 첫 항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어차피 수원에서 할 거니까. 어차피 수원에서 할 거니까. 어차피 수원에서 할 거니까. 봐. 여기서 여기로 갈 때 곱하기 몇 했어? 곱하기 2 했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곱하기 몇 했어? 곱하기 2 했어. 여기서 여기로 갈 때 곱하기 몇 했어? 곱하기 2 했어. 그럼 첫 항이 뭐가 되는 거야? 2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너가 뭐가 되는 거야? 너가 A가 되는 거야. 아니? 그럼 공식. 공비가 2니까 2 빼기 1 분의 첫 항 2의 세제곱 그리고 항의 개수 몇 개야? 4개란 말이야. 그래서 2의 4제곱 빼기 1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그럼 분배 법칙해서 계산하면은 128 빼기 8이니까 120 나오죠. 아, 그냥 각각 계산한 다음에 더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각각 더해도 계산한 다음에 더해도 상관없는데 그냥 매너상 한번 적어드려 봤어요. 깃발을 한 번 이하 들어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 깃발을 한 번 이하 들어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 한 번도 안 드는 경우의 수는 없단 말이야. 세 가지. 한 번만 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깃발을 두 번 이하 들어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될까? 한 번만 드는 경우, 두 번 드는 경우. 얘는 깃발을 한 번 드는 경우, 얘는 두 번 드는 경우. 깃발을 한 번 드는 경우는 세 개 중에 하나. 깃발을 두 번 드는 경우는 세 가지에다가 그때마다마다 또 세 가지가 있잖아. 알아들어요? 이해돼 안 돼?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두 번 이하니까 한 번 들을 수도 있고 두 번 들을 수도 있어. 그러면은 한 번 듣는 경우에서는 첫 번째 이 자리에다가 빨, 파, 노 세 개 중에 하나 드는 거지. 그 세 가지. 두 번 드는 거는 두 번 들어야 돼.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빨파노, 두 번째 빨파노. 3의 제곱. 납득이 됩니까? 그걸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한 게 두 번 이하 드는 방법의 수죠. 납득이 돼요? 그럼 이제 쫑쫑쫑 그냥 계산을 해야 되거든. 이게 어떻게 돼야 돼? 이게 깃발을 n번 이하 이렇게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 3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더하기 3의 n제곱이잖아. 근데 그 개수가 몇 개였으면 좋겠대? 200보다 작거나 같았으면 좋겠대. 신호의 개수가 200개보다 작았으면 좋겠대. 커야 되니? 혹시? 200보다 컸으면 좋겠대. 맞아요? 신호의 개수 200개 이상이었으면 좋겠어. 맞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그냥 해야 돼. 어떻게? 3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더하기 3의 4제곱. 너의 결과는 몇 나오냐? 그냥 계산해야 된다. 그냥 계산. 아, 하기 귀찮아. 3 더하기 9 더하기 27 더하기 81.
몇이니? 아, 몇이야? 120이야? 120. 일단은 4일 때는 아직 200을 안 넘네. 그러면은 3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더하기 3의 4제곱 더하기 3의 5제곱. 여기다가 243을 더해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 363 이렇게 되죠. 이때 200 넘었네. 맞지? 그러면은 만들 수 있는 그 n의 최소값은 몇이라는 거야? 5라는 거지. 그러니까 n은 5. 아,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하고 싶었던 거냐면 요거 이렇게 하고 싶었던 거야. 봐봐. 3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 더하기 쫑쫑쫑 3의 n제곱이야. 요거 어떻게 계산할 수도 있어? 어떻게 계산할 수도 있어? 첫 항이 3, 그리고 공비가 여전히 3, 그리고 개수는 n개거든. 그래서 3 빼기 1분의 첫항 3 곱하기 3의 n-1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2분의 1 그리고 뭐야? 3의 n 플러스 1제곱 빼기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거든. 이게 몇보다 크거 나왔다? 200보다 크거 나왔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넘겨 정리해 주게 되면은 3의 n 플러스 1제곱이 몇? 403보다 크거 나왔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면은 n 플러스 1이 몇이 돼야 되냐는 거야. n 플러스 1이. N 플러스 1이 6이 돼야 되죠. 6이 돼야 3의 6제곱이 729잖아. 3의 5제곱은 243이고. 그러니까 n은 5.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등비수열 합공식을 이용하면은 뭐 이런 식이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도 있겠다는 뭐 그런 이야기 하고 싶었어요. 그냥 나는 그러고 싶었다고.